말 안 듣는 아들, 딸 데리고 막 싸우는 엄마같이 내가 여러분하고 막 싸우기에 힘듭니다. <laughs> 네. 아니, 박수 치라면 왜 손이 없어요? 박수 잘 치면 되지. 네. 예수님이 가는 곳에는 많은 사람이 따라다녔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지 그 숫자를 세기 어려울 것입니다. 벳새다 광야에서는 예, 빵을 배불리 먹은 남자만 오천 명이니까 여자아이들하고 여자들하고 아이들하고 합하면 수만 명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무리가 자기를 에워싸는 것을 보시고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을 보여줍니까? 예수님에게 그만큼 인기가 있고 예수님이 사람들을 예수님을 좋아한다는 거죠. 정치인들이 선거 유세를 할 때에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였는가로 그 인기를 측정하니까 돈을 주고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사람들을 막 끌어모읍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누가 끌어모은 것도 아니고 오라고 한 것도 아닌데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많이 따르니까 얼마나 인기가 좋은 분입니까? 아무리 예수님이지만 그래도 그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환호성을 지르고 막 따르니까 좀 마음이 흥분되고 좀 자랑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은 사람이 많이 모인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자기를 에워싸고 따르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지 않으셨는지 제자들에게 건너편으로 건너가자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갈릴리 바다 건너편에 가서 하실 일도 있기도 하였지만은 사람들을 떼어놓으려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성경의 복음서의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의 사람들을 피해서 홀로 있거나 사람들을 떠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다 아시기 때문에 그들의 숫자에 조금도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그때 한 서기관이 나와서 말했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선생님, 어디로 가시는지 저는 따르겠나이다. 서기관이라면 그 당시 매우 존귀한 사람입니다. 서기관은 율법을 해석하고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본래 서기관이란 이름은 그라마투스라는 용어인데 이 왕실에서 문서를 기록하고 정리하고 보존하는 사람을 서기관이라 그래요. 구약성경에 서기관 셉나가 나오잖아요. 왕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고대에 기호를 쓸 줄 알고 문서를 보존하고 정리한다는 것은 상당한 지식을 갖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서기관 하면 그 사회의 엘리트요 지식인이었습니다. 그런 서기관이 갈릴리 출신의 청년인 촌사람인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는 것은 보통 결단이 아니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주님은 이 서기관의 말을 듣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우리 옛날 말에 동냥은 못 줘도 쪽박은 깨지 말라는 속담이 있습니다마는, 아니, 다른 사람도 아닌 서기관이나 되는 사람이 주님을 따르겠다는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주님은 이런 지하에 거짓하듯이 말씀하기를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그를 제자로 받아줄 마음이 없는 것을 간구 이렇게 간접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아마도 예수님은 이 서기관의 마음을 다 읽으셨던 것 같아요. 아마도 이 서기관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보면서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얻고 그리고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유대 사회에 미칠 큰 파장을 생각했는지, 비록 이 사람이 갈릴리 출신이지만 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앞으로 유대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그 머리로 예측해 볼 때에 놀라운 일을 하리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 보는 눈이 밝은 내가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에, 저 주님을 선생님이라고 따르게 되면 앞으로 자기에게 따라올 명성과 영광과 여러 가지 많은 성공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디를 가든지 주님 선생님을 따르겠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전혀 다르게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지식 있고 사회적으로 명망 있는 좋은 제자를 둘 만한 기회를 가졌지만은 말씀하시기를 여우도 굴이 있다. 공중나는 새도 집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네가 나를 따르고자 할 때 그것을 알고 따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가 나를 따르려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주님을 따르고자 한다면, 주님의 제자가 되고자 한다면 그것을 알고 따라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받을 세상에서의 명예와 영광과 성공에 목적을 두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성공의 디딤돌이 되고 예수가 축복의 발판이 되고 예수를 인해, 예수로 인해서 사회적 명성을 얻으려는 그 동기를 주님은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고 예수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예수님 때문에 명예도 부요도 잃어버리고 가난하게 될 수도 있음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따를 수도 없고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없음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별로 은혜가 안 되는 말씀이죠. 예수님 믿으면 복을 받고, 예수 믿어 병 고침 받고, 예수 믿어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다고 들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핍박을 받고 가난해지고 예수 때문에 고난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니 누가 예수를 믿겠습니까? 누가 예수님을 따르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떠난 사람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은 삼십 냥에 자기 스승을 팔아먹은 사람이 있고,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주님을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떠났고, 또 성경에서도 주님을 떠난 사람들이 나오고, 과거에서도 역사 속에도 주님을 떠난 사람들이 나오고, 오늘날에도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적지 않음을 봅니다. 이렇게 많은 무리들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환호하고 따랐지만 결국에는 다 떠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요한복음 육 장 말씀을 보세요. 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환호하고 박수치던 사람들이 떠나는 것을 봅니다. 그 주님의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주님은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향해서 박수를 치고 환성을 질러대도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신실하게 믿는 사람들은 어떤 환경이 오든지 어떤 형편에 처하든지 어떤 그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을 부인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보았고, 역사 속에서도 보았고, 오늘 여러분 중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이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산상보훈을 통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다 같이요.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아멘. 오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또 다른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주님께 나와서 요청합니다. 주여, 내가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 지내게 하옵소서. 그랬더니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이십이 절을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라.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박절하고 이렇게 인정 없는 분인 줄은, 우리가 예수님의 그런 분인 줄은 미처 몰랐습니다. 어떻게 아버지의 장례를 먼저 치르게 해달라는 요청을 거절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봉독한 두 가지 사례는 주님을 따르는 자가 가져야 될 기본적인 자세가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말씀이라는 것을 알면 그렇게 어려운 말씀이 아니고 우리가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말씀이 아닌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가서 부친을 장사한 다음에 주님을 따르겠다는 말은 주님을 따르는 일에 많은 장애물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피하기 어렵고 거절하기 어려운 문제가 가족의 문제입니다. 주님을 따르고 싶지만, 주님의 제자가 되고 싶지만 아직 내려놓지 못한 가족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부모님이 예수 믿는 것을 반대하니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예수를 믿겠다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남편이 내가 교회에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는 것을 싫어하니 남편의 마음이 누그러질 때까지 기다리겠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식 때문에, 아내 때문에, 집안 때문에 예수를 믿지 못하겠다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문제로 예수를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는 사람은 평생 주님을 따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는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내가 소원하고 내가 마음에 생각한 대로 모든 일이 술술 풀리고 그 모든 것이 만사형통이라고 하는 그런 날이 쉽게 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설령 여러분, 우리 자식들이 다 공부 잘하고 성공하고 잘되고 집안이 화목하고 돈이 많고 그 다음에 모든 것이 나, 내 뜻대로 되었다고 하면은 그런 사람이 무슨 갈급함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겠습니까? 무슨 영혼의 간절함이 나오고 무슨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마음이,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중에 누가 예수님을 믿기에 좋은 가정 형편에 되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신 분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직장 동료나 상사들 중에서, 여러분 친구 중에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는 것을 환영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별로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원하는 문제들이 해결되어서 주님의 제자가 되고 주님을 잘 따르는 사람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의 부름을 받을 때에 베드로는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을 기록한 세리 마태가 주님의 부름을 받을 때에는 세관에서 일을 하면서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던 사람입니다. 엘리야의 부름을 받은 엘리사는 열두 겨리 소를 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의 부름을 받을 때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한결같이 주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주님을 따를 수 있었던 것은 주님께 자기의 생을 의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 여기 나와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성도들 중에서도 여러분의 가족들이 주님 앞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인내하며 믿음으로 행하였습니까? 또 지금도 가족들과의 갈등 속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죽은 자들이 그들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나를 따르라. 내 가족의 구원에 대한 애통함이 없으니 내 가족을 주님께로 인도해야 한다는 간절한 소원이 없이 어떻게 여러분 인간적인 정에 매여서 그들의 소원을 다 들어주면서 어떻게 그들로 하여금 주님을 영접할 수 있게 하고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일은 급한 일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를 구원하는 일은 중요한 일입니다. 아버지의 장례가 급한 일이긴 하지만 구원은 더 중요한 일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것이 우선이고 주님을 따르는 것이 중요함을 오늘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우선순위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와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받는 일에 응답을 더디 받는 일이 우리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목사님, 그렇게 예수 믿으면 세상에서 왕따 당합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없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그 말이 맞다면은 주님을 잘 믿고 섬기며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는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다 실패하고 인간관계가 엉망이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바로 믿고 따를 때에, 주님의 신실한 제자로 살아갈 때에 인간관계가 더 올바로 되고 신실한 우정이 생기고 좋은 관계를 가지게 되는 것을 왜 경험하지 못하십니까? 사실은 더 엄밀한 의미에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을 조롱하고 핍박하고 미워하는 사람들도 실제로는 우리가 예수님을 똑바로 믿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여러분, 우리가 그들의 말에 동조하고 그들을 따라갈 때에 그들이 우리를 지혜로운 사람처럼 말하는 것 같지만은 뒤에서는 우리를 가짜라고 욕합니다. 우리가 그들의 핍박, 그들의 조롱을 받고 욕을 먹을지라도 믿음대로 행할 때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하게 되고, 우리가 섬기는 우리 주님을 내가 소중히 여기고 내 믿음을 귀하게 여길 때에 그들도 우리의 믿음을 함부로 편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 이 제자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면 예수님이 당장 달려갔을 것입니다. 그 장례식장에. 우리 아버지가 늙으셨으니까 아버지 돌아가시면 장례식 치르고 그 후에 따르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유산도 정리하고 그 후에 주님을 따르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의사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의사에게 이미 죽은 사람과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의사가 누구에게 먼저 가야 됩니까? 죽은 사람 장례식 치르는 일을 도와야 합니까? 죽어가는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해야 됩니까? 장례식은 누구라도 할 수 있지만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건 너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장례식은 주님을 따르는, 따르지 않는 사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명을 살리는 일은 내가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 우선은 공부를 먼저 하고 좋은 학교에 들어가며 들어간 다음에 예수님을 잘 믿으면 되지. 우선 경제적으로 안정이 되고 난 다음에 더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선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고 전도하고 헌신하면 안 될까요? 라고 말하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순서가 틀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답을 이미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산상보훈을 통해서 그 말씀을 다 먼저 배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리 한번 다 같이 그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이렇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아버지를 생각하지 말라 그 말씀이 아니에요. 우선순위가 바르게 정해야 되는 걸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 이 베드로가 말할 때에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라고 고백할 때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현세, 현세에서 나와 복음을 위해서 전토나 부모나 형제를 버린 자는 백 배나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교회 안기승 권사님이 이렇게 병석에 누워있는 지 몇 년째 됐어요. 그러니까 막 욕창이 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도 제가 지난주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네. 빨리 돌아가셔야 되는데 안 돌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직장을 포기하고 직장을 안 다니고 계속 어머니를 간호해요. 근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그 생각 딱 들었어요. 아, 이 아들이 하나님께 돌아와야 어머니가 편안하게 갈 수 있구나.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몇 년째 그래요. 근데 안 돌아와요. 아들. 아멘. 그래서 병원에, 그래서 제가 그러면 요양병원에 모셔다 놓고 가면 병원, 어떻게 일을 하면 어떠냐 그랬더니 병원 가시려면은 요양원에 데려가는 줄 알고 막 안 간다고 난리를 치니까 요양병원에도 못 데려다 드리는 거예요. 아들이 돌아와야 돼요. 그러나 그거를 깨닫는 것이 지혜인데, 그 은혜인데, 그걸 뭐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믿음이 바로 되어야 우선순위가 바르게 정해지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오늘 아멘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이 고백으로 성찬에 참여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사랑의 주님, 저희로 하여금 진실한 믿음으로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때는 가정이 먼저이고 가족이 우선이어야 합니다. 어느 때는 교회 공동체가 우선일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분별하고 어떻게 우리가 결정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분량을 키워가는 우리 귀한 장로님, 권사님, 우리 집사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 우리 가족들 잘 먹이고 잘 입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영혼을 위해서 애통하며 기도하고 하나님 우선순위가 바르게 될 때에 그들의 장래가 주의 손에서 아름답게 요셉처럼 국경과 언어를 초월해서 하나님께서 세계적으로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성령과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넬료의 가정에 우리 하나님 교통하시고 그 가정에 임하신 것처럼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찾아오시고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